매일 말씀 묵상일기 요한일서 2장 20절에서 21절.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알기 때문이요, 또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기 때문이라. 같이 신앙생활하던 사람이 그리스도 교회를 떠난다. 비록 같은 교회 안에 같은 신앙 공동체에 같이 믿음 생활을 했지만 그 믿음이 무엇에 기초한 믿음인가? 무엇에 근거한 믿음인가? 나의 믿음인가? 아니면 그리스도의 믿음인가? 나의 믿음이라는 것은 나의 주관적인 믿음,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 내가 진리라고 믿는 것들, 그러한 것들은 변할 수 있다. 내가 어제 이것이 진리라고 믿고 이것을 진리인지 붙잡았는데 내일은 내 상황에 따라서 내 생각이 바뀌어지고 또 깨달음이 머리에 들어오는, 마음에 들어오는 그런 생각들이 갑자기 어느 순간 바뀌기 때문에 그 진리가, 그 믿음이 흔들린다. 그래서 내가 옳다라고 생각해서 믿어 붙잡고 있었는데 그것이 교회에 없었고, 그것이 그래서 공동체 안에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다 생활하다 보니까 그게 아닌 거야. 다른 것에 또 관심을 갖고 그래서 그 모임을, 그 공동체를 떠난다. 그 반대로 이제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안다. 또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아니라 진리를 안다. 진리에서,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는다. 곧 진리이다. 진리 때문에 그 안에 있다. 그 공동체에 있을 수 있다. 기름 부음을 받았다. 진리로 알게 되어진다. 그 믿음이 진리에 근거한 믿음이냐? 내가 깨달은, 내가 알고 있는, 내가 선택하는 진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진리. 그러니까 주관적인 진리 아니라 객관적인 진리, 내 안에서 만들어내는 진리가 아니라 외부에서 곧 하나님에게서 온 진리, 그것에 근거한 믿음이 되어질 때 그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진리, 곧 그리스도는 변하지 않는 나의 상황, 나의 처지, 나의 생각과는 관계없는, 나와 완전히 별개 구분이 되어지는 그 진리. 그래서 그 진리로 말미암아 내가 기름 부음을 받았다. 곧 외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인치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깨달음을 받아 아, 이게 진리구나. 진리가 내 안에 들어오게 되어진 것. 그래서 그 진리를 알기 때문에 그 진리에 근거해서 모든 것들을 판단해 보며 진리 아닌 그 비진리들을 버리고 오직 진리 안에 진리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것이 바른 믿음, 바른 신앙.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왜? 진리 때문에 내가 믿고 내가 선택하고 내가 옳다라고 붙잡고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은 다 흔들려지고 하나님께서 흔들어서 없어 태워버리실, 멸망시킬 것들이기 때문에 헛되다. 그 헛된 것들 때문에 이리저리 방황하며 오늘은 아, 이것이구나 깨달았다가 또 내일은 아닌가? 저건가? 이렇게 방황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진다. 그러다 보니까 바람에 나는 겨처럼 이리저리. 그와 반대로 정말 진리 대신 그리스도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 그 진리가 그리스도이고 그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믿음을 갖는 것이고 그와 함께 진리와 함께 살아가는 그 인생이 축복된 인생이다. 주님, 진리에 근거하여 곧 예수 그리스도에 근거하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음 가지며 살아가게 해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그 진리로 모든 것들을 견주어서 그 진리의 말씀에 근거해서 그 진리로, 그 빛 대신 진리로 어두워진 진리가 아닌 것들을 물리치고 오직 변하지 않는, 흔들리지 않을 오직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세우실 그 진리를 붙잡아 진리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진리를 알기 때문에 비진리가 있는 곳을 떠나고 그 비진리에 대하여 경고하고 내 삶에, 내 주위에, 내가 살아가는 자리에 절대로 진리가 아닌 것이 거하지 못하도록 주님 열심히 기도하며 또한 열심히 노력하며 거룩한 삶, 진리와 더불어 진리와 함께 진리가 되어지는 축복된 인생 하루하루 주님의 은혜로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진리만이 진정 참된 변화와 참된 열매를 이 헛된 인생 가운데 맺게 하시고 또한 영원한 것들을 꿈꾸며 영원한 것으로 소망 가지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